자, 어묵탕 끓이고 있습니다. 입맛도 없고. 틱톡에서는 지금 내가 남자한테 차였다고 지금 동네방네 소문이 다 났네요. 약속이 캔슬됐는데 남자가 일방적으로 캔슬시켰어요. 그래서 쩐이 없대, 쩐이. 뭐 전조등이 고장났다 그러고 오 분마다 말이 바뀌는 거야. 그랬더니 못 만났더니 캔슬됐다고 하니까 차였다고 난리가 났네 지금. 아, 시원해. 지금 첫 끼니 먹나봐. 남자의 차인 거 아니고 내가 찼어. 인간 쓰레기짓 다 해가지고 찼어. 얼평을 삼 일 내내 하는 애가 어디냐. 내가 그렇게 어디가 못나서. 뭐가 부족해서. 네가 젊었다는 것밖에 더 있니? 응. 거짓말도 밥 먹듯이 하고. 응. 가지가지 한다 진짜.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짓말.